어느 게 신나는 거지?
눌렀어요.
감사합니다. 백이십 회. 음. 너 잠깐 쉬고 있어봐.
이번 들으셨나요?
자, 갑시다, 갑시다.
아, 곤란해라.
헤이야, 너 믿는다.
누가 제 머리카락을 묶어줬으면 좋겠는데.
딱 첫 반에 나오는 게 딱 좋은데. 다이아가 몇 개셔? 이거 다,
궁딜 십만 뜨네.
이거 다 하라는 거예요? 전부 다? 만 팔천 개 다, 다 하라고요?
솔로는 언제 올려나?
네.
음, 전투 준비 완료.
다섯 장 뽑아야 되는 거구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장. 여섯 장 안 나올 것 같은데. 콕콕콕. 궁디 팡팡팡.
어디 만지시는 거죠? 누가 제 머리카락을 묶어줬으면 좋겠는데.
아이 변태 왜 안 해? 아이 변태해야지 잘 뜨는데. 가자. 빵. 떠라! 그치! 좋아. 하나 떴어.
루아카드 있어요.
하나 떴어. 하나 떴어. 좋아. 너냐?
누군가가 필요로 한다면
어, 얘 하나. 그래서 하나 먹었어. 마음은 편했어. 한 개.
음, 전투 준비 완료.
그러면은 그 각인을 바로 해야 돼. 공명 안 하고 각인하실 거죠?
당신 좋은 사람. 하지만 약해.
뭐 그냥 놔둬, 놔,
초월요.
그냥, 그냥, 그냥 뽑아볼게요. 그러면은 저 안 하고. 다시. 팡팡팡.
어디 곤란해라.
아이 변태.
거죠?
아니, 아이 변태 하라고.
제 머리카락을 묶어줬으면 좋겠는데.
팡팡팡.
만지시는 거죠? 아, 곤란해라.
빨리 아이 변태 하라고. 그치.
누가 제 머리카락을 묶어줬으면 좋겠는데.
떴다! 그치. 좋아, 좋아, 좋아. 두 개! 하나. 어, 예. 좋아, 좋아. 두 개 먹었어.
어, 어디 만지시는 거죠?
이 아이 변태 하면 뜨는 것 같아, 느낌에.
오.
아, 곤란해라.
아이 변태! 어, 변태했어. 가자!
누가 제 머리카락을 묶어줬으면 좋겠는데.
떠라! 아씨. 바로 한 번 더. 제발, 제발, 제발. 떠라! 그치! 그치, 그치, 그치. 좋아. 좋아. 너냐? 너냐? 너구나. 세 개. 아, 세 개, 세 개.
응. 전투 준비 완료.
일, 이, 삼. 이제 세 개만 더 먹으면 돼, 세 개만. 다이아가 일십, 백, 천, 만. 그리고 두 개만 더 먹으면 되네. 천장도 있으니까. 세 개 더 먹으면 초월까지, 카드까지 되네요. 다시. K 머리 콕콕콕 하고 얘가 아이 변태?
아, 곤란해라.
어, 변태했다.
누가 제 머리카락을 묶어줬으면 좋겠는데.
고! 아씨. 한 번 더. 제발. 아, 안 되네, 안 되네. 아, 중디 이제 안 되나 보다. 오십 회. 오십 회 다 못 돌리네. 만이니까. 혼자까지 못 가는구나. 그러면 세 번 안에, 세 번 안에, 세 번 안에
당신 좋은 사람. 하지만 약.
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하나는 더 먹어드리면 나머지 할 때 나오면 각성, 안 나오면 카드 하시면 되겠다.
아, 곤란해라.
땅땅땅.
만지시는 거죠?
아니, 아이변트 하라고.
제 머리카락을 묶어줬으면 좋겠는데.
땅땅땅.
곤란해라.
가자.
누가 제 머리카락을 묶어줬으면 좋겠는데.
떠라. 이씨.
마지막인가 이제? 아, 두 번. 두 번. 하나만 더 먹자. 하나만 더. 그치! 좋아, 좋아. 그 두 개 먹으면은 되는데. 하나, 둘, 두 개! 아씨. 아.
당신 좋은 사람. 하지만 약해.
하나, 둘, 셋, 넷, 오 초. 하나만 더 먹자. 하나만 더. 코코코코.
어디 만지시는 거죠?
어? 여기 루아도 있잖아. 아, 루아 픽업할 때 루아 세워놔야지.
제 머리카락을 묶어줬으면 좋겠는데.
자, 마지막에도 한번 떨었다. 루아 머리 콕콕콕.
루아, 지지 않아.
궁디 팡팡팡. 가자. 떴다! 그치! 다 뽑았어, 다 뽑았어. 난 내가 할 거 다, 어? 여기서 혹시 네 개 하면 두 개만 나와도? 너 하나? 너 하나?
누군가가 필요로 한다면 루아, 싸워볼게.
너도 하나?
와.
하나, 하나 나오면 딱 끝이다. 나와라! 아씨, 아깝습니다. 아, 몇 번 돌린 거지? 백 회. 백 회 돌려서 이십 회 남겨놓고, 루아는
루아, 지지 않아.
다섯 개 먹었네요. 다섯 개. 두 번에 한 번씩.
감사합니다.
역시 엘자 궁디 팡팡팡 현태 딱 이러면은 루아 소환 딱 하면은 잘 나오네요. 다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끌게요. 음, 너무 잘 먹었다. 이런 거에 운 쓰지 말고 내 거에 써야 되는데, 아, 나 짜증나네. 와, 근데 루아 뽑을만 한데? 저렇게 잘 나오면은 다 깨면 되는 거지. 솔직히 말해갖고.
정말 감사합니다.